정의당 창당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사드배치철회 성주투쟁위원회 김충환 위원장입니다. 정의당 창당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정의당은 성주가 사드 철회 투쟁을 시작할 때부터 460일이 되는 지금까지 늘 함께 해주신 정당입니다. 감사드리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 3월 18일 평화발걸음 행사 때 정의당이 전국에서 500명의 당원들이 함께 해주셔서 그때도 성주 주민들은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. 그 이후에 김종대 국회의원은 늘 우리와 함께 고민하면서 사드 철회를 위해서 함께 해주시고 힘을 보태주신 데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저희들은 정의당의 그 고마움을 잊지 않고 사드 배치 철회가 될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. 정의당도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정의당 창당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정의당과 함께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파이팅!
정의당 흥해라!
빨리 사랑합니다.